네, 안녕하세요. 오늘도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이번 시간에는 오랜만에 조금 난이도가 높은 사활 문제를 한번 준비해봤는데요. 흑선으로 진행이 되고 난이도는 1단에서 5단 사이의 유단자급 사활 문제입니다. 이 표시된 백 전체를 패 없이 그냥 잡아야 되는 문제인데요. 되게 의외의 수가 첫 수가 준비되어 있고 그 이후에 이어지는 수순도 굉장히 절묘하기 때문에 조금 난이도가 있는 문제 중에 하나가 되겠습니다. 그럼 잠시 일시정지 눌러보시고 눈으로 먼저 풀어보신 다음에 저랑 같이 정답 확인해 보도록 하시죠. 네, 정답 한번 찾아보셨나요? 우선 이 형태는 1감은 일단 이 자리를 단수를 치는 것이 되겠죠. 이어주면은 너무 고맙겠지만 당연히 이렇게 호구를 쳐서 패로 버텨가는 수가 준비되어 있습니다. 이 따낼 수밖에 없을 때 한 집을 내버리면은 이렇게 옥집을 만들어야 되기 때문에 계속해서 패가 나게 되죠. 그래서 그냥 잡을 수 있는 형태였기 때문에 패가 나는 것은 실패가 되겠고요. 그래서 이 패를 방지하기 위해서 이 치중을 먼저 가는 수도 생각해 볼 수 있겠습니다. 하지만 지금은 백의 궁도가 너무 넓기 때문에 성립하지 않는데요. 이렇게 나가가지고 이 막히면 또 궁도가 넓어지기 때문에 따라서 막아가야 되지만 이 젖히는 수가 좋은 수가 됩니다. 이 먹여치더라도 따내면 이 자리와 가운데 두 집 내는 수가 맛보기가 되면서 쉽게 살게 되고, 단수를 치게 되면 이어져서 있더라도 이렇게 한 집을 내면서 석점을 잡을 수 있기 때문에 아무 수도 안 나게 됩니다. 그래서 치중 가기에는 지금 백의 궁도가 너무 넓은 상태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네, 그렇다면 어디가 정답이 될까요? 바로 가만히 이렇게 내려서는 수가 의외의 정답이 되겠습니다. 굉장히 느슨해 보이지만 일단 이 흑의 의도는 단수를 쳤을 때 이렇게 한 집을 내면서 패로 버텼는데 이거를 방비를 하겠다는 거예요. 지금 그냥 한 집을 내는 것은 이렇게 치중 가는 수가 바로 적용이 되면서 넘어가서 알기 쉽게 백이 전체가 잡히게 되죠. 옥집이기 때문에 이 집은 신경을 안 써도 되고요. 그래서 일단 패는 방비를 해버렸습니다. 하지만 그 다음에 또 문제가 있죠. 이렇게 막아가면 역시나 백이 궁도가 너무 넓은 게 아니냐 라고 생각을 할 수가 있어요. 붙이더라도 아까 젖히면 똑같이 살게 되고요. 치중 가는 수도 여의치 않아 보입니다. 이렇게 끊으면은 들어가더라도 위쪽을 이어가서 집어도 이으면 절묘하긴 하지만 어쨌든 빅 모양으로 백이 깔끔하게 살 수가 있어요.
그래서 지금 이 형태도 굉장히 백 입장에서는 궁도가 넓은 상황이라고 할 수 있는데요. 여기서 일선을 가만히 하나 젖혀두고 막을 수밖에 없을 때 아래쪽을 치중가는 수가 절묘한 묘수가 되겠습니다. 그냥 치중 가면 왜 안 되냐면은 이렇게 막아가고 젖힐 때 막는 것이 아니라 가만히 늘어져서 한 집을 대고 아래쪽에 한 집이 나서 살게 돼요. 하지만 먼저 젖히니까 늘 순 없죠. 치중을 가니까. 이 막을 수밖에 없는데 그 다음에 치중을 가버리니까 차이점이 백이 이 자리를 단수를 칠 수가 없게 됩니다. 왜 없을까요? 단수를 치면 따내면 그만인 것 같아 보이지만 먹여치는 수가 준비되어 있습니다. 두 점을 따내도 다시 먹여쳐서 전체가 옥집이 되면서 백이 잡히고요. 그래서 막을 순 없고 잇는 수밖에 없는데 이렇게 또 찝어가는 수가 연이어서 등장하는 좋은 수순이 되겠습니다. 백은 자충이기 때문에 여기를 끊을 수가 없어요. 그렇다고 바깥쪽으로 두면은 이어가서 3궁으로 죽게 되고요. 어쩔 수 없이 바깥쪽을 이어야 되는데 여기서 흑이 잇는 것이 아니죠. 이으면은 한 점을 따내서 빅이 되겠지만 가만히 뒤쪽에 한 점을 잇는 수가 최종적인 정답수가 되겠습니다. 자충이라서 끊을 순 없고 한 점을 쳐야 되는데 이어주면 그 넓었던 궁도가 갑자기 3궁으로 줄어들면서 최종적으로는 그냥 잡히게 되어버리는 거죠. 수순도 굉장히 길고 어느 한 수가 딱 정답이다라고 말할 수 없을 만큼 좋은 수가 많이 나왔어요. 일단 첫 번째로 느슨하게 두는 수가 좋은 수였고요. 궁도를 최대한 넓힐 때 젖혀가는 수도 좋은 수고 그 다음에 뒤이어서 치중가는 수도 굉장히 좋은 수였습니다. 그리고 백이 이렇게 버틸 때 단수 치는 것이 아니라 찝어가는 수도 좋은 수순이었고요. 단수 치는 거는 패도 안 납니다. 한 점을 따내고 찝을 때 이어가서 그냥 빅이 돼버려요. 그래서 정확한 수순은 이 자리를 찝어가는 거였고요. 이을 수밖에 없을 때 가만히 한 점을 이어서 꼼짝 못하고 3궁으로 백을 잡아내는 절묘한 문제였습니다. 많이들 한번 정답을 찾아보셨나요? 첫 수도 어려웠지만 그 뒤에 이어지는 수순도 쉬운 수순은 아니었기 때문에 많이 조금 애를 먹었을 것 같아요. 하지만 계속 연습하시다 보면은 언젠간 이런 형태도 쉽게 눈에 들어오는 날이 오게 될 겁니다. 그만큼 매일매일 사활 공부하는 것이 그만큼 중요하다고 생각을 하고요. 제가 오늘 준비한 문제는 여기까지였습니다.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겠습니다. 영상 제작을 지속하는데 큰 힘이 됩니다. 감사합니다.